안녕하세요. 모바일랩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재부팅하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. 보시는 것처럼 화면 터치가 안 될 때 재부팅을 통해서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는데요. 아이폰 파이브 시리즈부터 엑스에스 맥스까지 하는 방법이 모델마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어, 각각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제품은 아이폰 에스이예요. 아이폰 파이브, S, 에스이 전부 다 동일한 방식이고요. 우측 상단의 파워랑 아래 홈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 돼요. 보시는 것처럼요. 길게 누르시면 화면이 꺼지고 난 다음에도 계속 누르고 계시고요. 다시 켜질 때까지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지금 이 제품은 아이폰 식스고요. 식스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파워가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있잖아요. 요, 요 버튼이랑 홈 버튼이랑 요거를 동시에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 누르시면 보통 한 오 초 정도 화면이 꺼져도 계속 누르고 계셔야 되고요. 다시 애플 로고가 나올 때까지 나왔죠? 그러면은 이제는 끝난 거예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아이폰 식스에스인데요. 식스에스도 마찬가지고요. 오른쪽 파워 버튼, 홈 버튼 동시에 길게 누르시면 화면이 꺼지, 꺼졌다가 그래도 계속 누르고 계셔야 돼요. 꺼졌다가 다시 화면 로고가 나올 때까지 나왔죠? 그러면 된 겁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아이폰 파이브와 식스 시리즈는 파워와 홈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플러스 시리즈들인데요. 지금 제가 보이는 요 왼쪽 거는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예요. 요건 어쨌거나 식스 시리즈이기 때문에 동일합니다. 파워랑 홈 버튼이랑 두 개를 동시에 길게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어, 화면 리셋, 재부팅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식스 시리즈는 모두 동일하게 파워와 홈 버튼을 누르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, 이제 세븐부터는 약간 달라져요. 요건 아이폰 세븐 플러스거든요. 세븐과 세븐 플러스는 홈 버튼이 물리 버튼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파워와 볼륨 다운 버튼을 두 개를 동시에 누르셔야 돼요. 파워, 볼륨 다운 두 개를 길게 누르시면 쭉 누르다 보면 다 이렇게 화면이 꺼졌다가 마찬가지로 계속 누르고 있다 보면 다시 똑하니 켜집니다. 그래서 세븐과 세븐 플러스는 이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에잇 플러스예요. 에잇은 또 달라요. 볼륨 up, down, 파워 요거를 누르셔야 되는데 한 일 초 정도 간격으로 up, down, 파워 길게 이렇게 누르시면 재부팅이 되실 거예요. Up 한 번, 다운 한 번, 파워 길게 꺼진 다음에도 그대로 가, 가지고 계셨다가 켜질 때까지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. 쭉 누르다 보면 다시 똑하니 켜졌죠.
그리고 지금 제가 아이폰 그 X랑 엑스에스랑 엑스에스 맥스가 어, 요 영, 영상 찍을 때는 가지고 있지 않아서 제가 어, 영상을 첨부하지 못했는데 X, 엑스에스, 엑스에스 맥스 전부 다 아이폰 팔 시리즈랑 동일합니다. 볼륨 up, 볼륨 다운, 파워 길게. 그러면 재부팅이 되실 겁니다. 그러면 재부팅 가끔씩 터치가 안 먹는 오류 혹은 뭐, 어, 꺼지지, 꺼지거나 켜지지 않는 오류가 발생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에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방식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쉽게 재부팅이 되실 겁니다.